사촌 여동생이 집을 나갔다는데요. 3살배기 아이까지 두고 간 지 보름. 아무래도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답니다.
연락이 왔어요. 이제 샵도 이제 안 할 거고 다 정리했고 이제 그 사람이랑 이제 개인 비서로 들어가겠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 되게 잘 보여야 되고 이 사람이 나 되게 그러니까 안 놓치게 내가 되게 잘해야 돼.
동생분은 그 전에 일면식도 없는 상황인 거고요.
동생이 이제 운동하려고 이제 헬스장을 다니는데 만난 순간부터 너무 호의적이고
자기가 좀 안 좋으니까 빚이 있거든요. 자기가 그 빚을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이런 귀인이 나타나가지고 이런 사람도 있구나. 너무 빠져있어요, 그 사람한테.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약간 되게
사비종기에 홀린 사람처럼.
그 사람 내 뭐 이름 뭐라고 했지?
정민이.
정민 언니라는 사람이 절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랬는데 금펀드를 한다는 거예요. 금펀드. 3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뭐 매달 300만 원씩 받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신랑이 전에 그 봤던 Y 그 궁금한 이야기 Y 그 기사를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 근데 그 상황이 동생이 말했던 거 너무 좀 흡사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언젠가 방송에서 본 것 같아 우리에게 연락을 했답니다. 주인공은 바로
나는 행운을 얻었다. 복덩이. 오죽하면 복덩이라는 별명을 붙여줬겠어.
일명 복덩이로 불렸던 사기꾼 이 씨. 지난해 6월 방송을 통해 사기 행각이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당시 거액의 투자금을 들고 사라진 이 씨의 행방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 피해 금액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1억. 저 같은 경우에도 한 14억 정도 되거든요.
자기는 주식 해주니까 우리한테 우리는 밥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직장 그만두라 해서 그만둔 거예요. 온갖 구박은 다 하고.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한 40억 20여 명으로부터 그렇게 투자금 조로 착복된 게 확인이 됐습니다.
40억 원과 함께 자취를 감춘 복덩이. 그녀가 정말 8개월 만에 꼬리가 밟힌 걸까요? 지영 씨와 함께 산다는 그 귀인이 우리가 찾는 사기꾼 이 씨가 맞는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3개월 끊고 10월 거의 12월 달까지 나왔을걸요. 돈 좀 있는 여자로 알고 있으니까. 쓰는 게 틀렸으니까. 들고 다니는 가방부터가 틀렸으니까.
다행히 회원 등록을 할 때 찍은 사진이 남아있답니다. 동그랗고 통통한 얼굴, 안경에 머리 모양까지 사기꾼 이 씨가 맞습니다. 지난해 5월 바람처럼 사라졌던 복동이가 8개월 만에 고정민이라는 이름으로 충남의 한 도시에 나타난 겁니다. 이번엔 그녀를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제보자가 급히 연락을 해왔습니다.
처제가 매일 나온대요. 예. 갔다가 이번에 처음 나온 거예요.
지영 씨가 집에 온답니다. 사기꾼 이 씨와 함께 산 지 20여일 만인데요. 그녀를 만나면 모든 것이 확실해질 겁니다.
빨리 하지 마요. 아니, 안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 사람 저 사진이 시간이 따로 있는데. 맞아, 맞아. 그 사람 맞아. 맞는 거 같은 게 아니고 맞아요.
1시간 전까지 귀인이라고 믿고 따르던 언니가 사기꾼이라니 믿을 수 없답니다.
그 고정민 씨한테 돈을 준 적이 있나요?
전 600이고 지금도 복싱 난 언니, 그 언니 3천만 원 돼요.
우리는 지난 방송을 그녀에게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컴퓨터 두 대를 운영하면서 사용을 했고, 아, 안 털려 안 털려 막 하다가 딱딱딱 털려요. 소리가 나면서 띵동띵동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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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매도가 돼요.
똑같아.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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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놀랍게도 투자한 다음 날부터 맡긴 돈의 10%가 수익금으로 매일 계좌에 입금됐다는데요. 사람들은 수익금도 모조리 이 씨에게 다시 투자했습니다.
50만 원부터 시작해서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받던 게 1년 7개월 뒤에 1,500씩 받는 거예요.
한치의 의심도 하지 않았다는데요. 밤새 주식 거래하는 모습을 실제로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맞아, 맞아. 잠을 못 자게 해. 밤에 자기는 컴퓨터 앞에 계속 앉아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너가 커피를 타고 하루 한 두세 시간? 그 정도 재우고, 그렇게 해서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구나.
지난 방송 당시 만났던 피해자들에게도 상황을 알렸습니다.
혹시 제가 보내드린 사진 보셨나요?
네, 맞아요. 지금 막 미쳐버릴 것 같아요. 거기 피해자분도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분 피해자도 있고요. 네, 지금 아, 예, 제가 지금 언제까지 가면 되나요?
제 앞에 계세요.
지금 바로 출발할 수 있어요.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 사이 지영 씨는 사기꾼 이 씨의 동태를 살피겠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말이 600이지. 저 진짜 그 언니 믿고 막 올인한 거란 말이야. 하던 일도 다 그만두고. 아까 엄마 있어갖고 말 못하고 막 그랬는데. 아.
늦은 밤 소식을 듣고 불이 나게 달려온 사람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진짜 하루라도 안 가지 뭐 쉬지도 못하고 이렇게. 일 저일 하면서 일하면서도 얘 찾으러 돌아다니고.
이 복덩이 사기꾼 본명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본명이 뭐죠?
엄마, 너무 안 어울려.
우리한테는 이치형.
그렇지. 고정민.
모든 것이 거짓이었습니다. 카멜레온 같은 그녀의 변신에 모두들 놀랄 따름인데요.
근데 잡아도 돈 받을 수 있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동안 너무 마음속에 고생을 많이 해서 잡히기만 해도 나는 좋겠다라고 신령 기도도 엄청나게 했었거든요. 달 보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경찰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왜 이러지? 혼자 부탁인데 어? 안 되는데? 11시에 떠날 거래. 어? 11시에 떠날 거래. 갑자기 왜 그래?
자칫 이 씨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한시가 급한데요.
저희가 수배자를 지금 잡았는데 무방비 상태에서는 못 잡잖아요. 수배자가 어떻게 우발적으로 나올지 모르니까.
SBS고요. 저희가 예전부터 계속 그 방송을 내보냈었고.
네,
그 사람이 있는 걸 지금 확인하고 지금 여기로 오셨던 거고.
네, 확인하고.
방송국하고 알리고 이렇게 해서 오신 거예요?
네, 방송국에 있어서 저희가 알았어요. 사기죄.
야, 어딨어? 저기 좀 나가요.
갑자기 부산 여행을 간다며 짐을 싸고 있다는 이 씨. 뭔가 눈치를 챈 건 아닐까요? 서둘러야 합니다.
빨리 들어가실게요.
피해자들이 8개월을 찾아다닌 사기꾼 이 씨가 정말 이곳에 있을까요?
어디가 남의 집이야? 어머!
가을 저 나가 계세요. 나가 계세요.
왜?
빨리 나가 계셔.
대답해, X야 죽여버리기 전에. 야.
드디어 잡았습니다. 그토록 잡고 싶었던 이 씨. 당황한 기색 하나 없었는데요.
변한 게 없어.
변한 게 하나도 없잖아.
싸가지 없는 그 눈빛도 변한 게 없어.
변한 게 하나 없어.
있어요?
피해자들은 화를 쉽게 가라앉힐 수가 없습니다.
아저씨 당한 사람이에요. 경연한테 서울에서 정가 8범이에요.
집주인이자 또 다른 피해자인 정혜 씨는 갑작스런 상황에 어안이 벙벙합니다. 8개월 만에 검거된 사기꾼 이 씨. 그녀에게 궁금한 것이 많습니다.
대가리 숙이기는.
주식 사기친 이 맞나요?
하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는데요.
언젠가는 이렇게 잡힐 거라고 생각 못 하셨어요? 여러분 대답 좀 해주세요.
대답해, 죽여버리기 전에!
이 씨는 이미 전국에서 내려진 수배만 8건, 게다가 과거 비슷한 사기로 2번이나 형을 산 적도 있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을 당하고 보니 집주인 정혜 씨는 맥이 풀립니다.
무슨 날벼락이야. 뭐 사기일 거라 무슨 전과가 있다 진짜 우리 집에 전혀 생각도 못했죠. 근데 전 수갑 차는 거 보고 진짜.
액수가 어느 정도?
아, 전 2억이 넘어요. 그것뿐 아니라 아, 우리 카드부터 시작해서 다.
그뿐만이 아니랍니다.
장을 짰네?
네. 이렇게 해서 이게 다 명품 신발이에요. 이게 다. 이런 거가 다 루이비통 신발.
피해자의 신용카드로 산 해외 고가품들. 석 달 전 이 집에 올 때 그녀가 들고 온 거라곤 이 가방 3개뿐이었답니다. 이곳이 소위 이 씨의 투자 사무실이었다는데요. 가구며 장식품이며 이 씨의 기호에 맞춰 모두 정혜 씨가 마련해준 거랍니다. 피해자의 카드로 자신의 고가의 옷과 신발, 가방을 사게 만드는 수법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피해자들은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속아 넘어간 걸까요?
그러니까 그만하자고 하는데 어떤 수를 써서라도 설득을 하더라고요. 근데 언니처럼 돈 싫어하는 사람, 응? 싫다고 말하지만 돈 싫어하는 사람 없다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실제로 자기 통장에 매일 거금이 들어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자연적으로 나이에 상관없이 바로 이 범인의 어떤 그 정신적인 통제력 하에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 그 심리에 쉽게 편승을 할 수 있거든요. 거의 최면에 걸리게 했을 것이다.
며칠 뒤 우리는 이 씨가 잠시 머물렀다는 보령의 한 원룸을 찾았습니다. 집주인은 그녀를 기억하고 있을까요?
계약을 10개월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다 1년 시간인데 왜 10개월이냐 그랬더니 공무원 시험 보는데 10개월이면 꼭 시험이 떨어지나 어쩌면 가야 된대.
여기가 그 분이 사셨던 집이.
네.
이곳엔 도망자 이 씨의 흔적만 초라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여기 언제 계약 처음 한 거죠, 그러면?
6월 4일 날이요. 작년 6월 4일.
작년 5월 말 서울에서 피해자들의 40억 원을 들고 잠적한 이 씨는 곧장 이곳 보령으로 내려온 듯한데요.
진짜 그지 같은 년. 네? 와, 그 그지 같은 년들 로또를 했네, 로또를 했어.
여기서도 일확천금의 꿈만 꾸며 또다시 사기를 치다 결국 꼬리가 밟힌 겁니다. 그런데
근데 월세는 계속 나왔어요?
네?
월세는 우리 집사람이 붙였다니까 계속. 큰아버지한테 용돈 줘야 된다고 하면서 계좌번호.
이 씨는 수배 중인데도 똑같은 수법으로 뻔뻔하고 대담하게 또 다른 사기를 기획하고 실행했습니다. 그런데 피해자 정혜 씨의 남편이 이 씨가 사용했던 컴퓨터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이게 자기가 증권 프로그램이라고 하면서 돌리다 보면 이런 소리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찾아보니까 USB를 따로 보관을 하고 있더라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씨가 피해자들 앞에서 보여줬던 주식거래 모습은 사실 이 오디오 파일을 튼 것에 불과했던 건데요. 그동안 피해자들은 이 단순한 눈속임에 넘어간 겁니다.
막 보험, 현금 서비스, 뭐 핸드폰으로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버리고 전화를 물어봤더니 일단 제로더라고요. 회생하지 못할 정도까지 아예 그냥 돈을 싹 쓰리해가는 그런 잡았으니까 열심히 수사해서 어떻게든 찾아야죠. Y 제작진 분들에게는 상당히 감사한 마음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 돈은 다 지금 어디에 있다고 하던가요?
뭐 본인 얘기로는 다 탕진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남아있는 돈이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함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식 투자를 한 건 맞다. 하지만 단타 위주로 했기 때문에 어떤 수익이 발생할 수 없는 구조였고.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평생을 벌어놨던 그 모든 그 금전이 다 풍비박산이 나고, 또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 있어서의 어떤 불화라든지 또는 뭐 이어지는 뭐 자살 또는 뭐 파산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본다면 정말 그 살인 사건에 못지않게 가정을 파괴시키는 그런 범죄라고 보는 것이죠. 경찰이 수사를 통해서 혹시 그 일부 돈을 그 딴 곳에 뭐 숨겨놨을 가능성도 추적을 하는 등 여러 가지 어떤 그 대비책을 마련하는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피눈물 나는 남의 돈으로 그녀가 살고 싶었던 인생은 무엇일까요?
피해자들한테 가족같이 지내자고 하셨다면서 가족한테 왜 그러셨어요? 돈 다 어디다 쓰셨어요?
복덩이의 사기 행각은 이렇게 끝이 났지만 피해자들의 고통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씨가 숨겨뒀을지도 모르는 돈의 행방을 피해자들을 위해 사법당국이 꼭 찾았으면 좋겠습니다.